제가 바로 올해는 급사하거나 비명횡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어, 다시 한번 보시고 또 보시고 세 번 보시기 바랄게요. 어, 이제 사월 초파일이라서 제가 이제 연등 접수를 받는데, 어, 사실은 보현도령에게 어떤 굿을 하거나 정성을 들였을 때에 어떤 분들은 효과를 많이 봤어요. 받고 정말 기적을 경험한 분들이 정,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특별한 광고 없이도 제 개인 방송을 하면서도 먹고 사는 이유가 그런 거고, 뭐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우리 신도님들이 아니면 뭐 커피 쿠폰을 날려주든 상품권을 주든 아니면 정말로 이제 신령님 전에 올리던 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어 정말 감사의 헌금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제 저에게 정성 들인 분 중에 열 명이 있다 그러면 세 명밖에 안 돼요. 그 정성이 꼭 큰 정성이만 뿐만이 아니라 작은 정성, 뭐 백일 기도를 했다, 뭐 삼재풀이를 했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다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보통 뭐 연, 연말이나 연초에 제가 이제 기도를 시키지 않습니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해놓고 여러분들이 연락이 없어요. 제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분들이 최소한 지금 백 명이 넘고, 넘는단 말이에요. 백 명이 넘어요. 큰 정성이든 작은 정성이든 저는 백 명 이상의 명단을 가지고 기도터 가면서 막 하고 소지를 하고, 그 와중에 물론 제가 더 마음이 가는 분들이 있죠. 어, 간, 형편이 안 돼서 정말 이렇게 정-, 그렇지만 저에게 연락을 자주 자주 하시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제가 마음이 더 가서, 그래서 제가 기도터 갈 때 뭐 할 때 여러분들 제가, 제가 꼭 방송에 올리지 않아도 어떤 분들은 꽁돈이 생겼어, 아니면 월급에 조금 돈, 어떤 돈이 생겼어, 그러면 뭐 십만 원이든 삼십만 원이든 어떤 분들은 뭐 오십만 원, 뭐 정말 돈 있으신, 돈 있으신 분들은 많이 보내줘요. 그런 분들은 성불이 빨라요. 그러니까 돈을 줘서 성불이 빠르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연락을 하셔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저뿐만 얘기, 얘기가 아니라 모든 무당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무당들이 바빠요. 여러분들은 그냥 점만 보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신당 단도리도 하고 동네 마실도 다, 신령님들이 있기 때문에 마실도 다니고 보-, 이 광역, 뭐 서울에 살고 있다면 서울시랑 경기도 일대의 신령님들도 인사를 하러 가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저, 조선 팔도를 다니는 기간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세, 사, 생각하시기에 그냥 내가 전화하거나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이 무당, 동네 무당 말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만신들, 저는 만신이에요. 구대인의 서울 경기 용어로 저는 구대 만, 구대 만신, 그러니까 오래된 만신이란 말이에요. 오래됐다는 게 연차가 오래됐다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는 굿, 제가 하는 치성, 제가 하는 비방, 이 스타일이 구대인의 흔히 얘기해서 예법, 예법으로 예전의 법으로 기도를 하는 무당이기 때문에 저는 구대인이에요. <laughs> 아시겠죠? 구대인. 구대 만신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구대인들은 굿을 한다 그러면 음식도 요즘에 제가 이제 어, 다는 못하지만 어느 부분은 기도하거나 치성 드리러 갈 때는 굿할 때는 일정 부분 외부에 맡겨요. 근데 치성을 드리거나 기도를 하러 갈 때는 제가 음식을 해서 가요. 그러니까 공양이라든지 떡이라든지 뭐 밥이라도 지어서 올리거나 제가 개인적으로 치성을 갈 때는 음식을 해서 올, 가, 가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바빠서 못했지만 제가 특별히 마음 쓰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다 준비를 해서 가요. 그런데 바쁘죠. 기도, 이 동네, 동네 기도 다녔다가 광역 기도 갔다가 또 전국 기도 가야죠. 손님 단돌이 해야죠. 그러니까 저에게 열 명 중에 일곱, 일곱 분은 정성을 어떤 종류의 정성이든 드리면 여러분들이 쌤을 까버려요. 근데 그게 육 개월 지나고 일 년 지나 버리면은 저도 그냥 명단에서 내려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가는 분들은 뭐냐면 꾸준하게 정성을 들여라 하는 얘기예요. 나한테 삼재풀이를 했다, 백일 기도를 했다, 일 년 기도를 했다, 거기서 끝이지 말고 돈을 더 내놔라가 아니라 연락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의 내가 어떤 이렇게 신당의 행사가 있거나 우리 신령님 행사가 있으면 여러분들의 형편에 맞게 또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더 많이 신경 쓰고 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관리할, 정말 저를 제가 특별하게, 제가 특별하게 관리하는 분들이 딱 열 명이 딱 있어요. 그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꽁돈 생기면 다 기도비를 올려요. 아니면 초를 사갖고 택배를 나한테 보내줘. 어, 여러분들이 그 정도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욕망을 위해서 하는 기도 아니에요? 자식이 아파요, 신랑이 아파요, 아니면 내가 아파요 하는 부분에서는 저는 굿비나 기도비나 정성비를 세게 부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분명히 있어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에이 거짓말이겠지라고 하는 정말 기적을 맛본 분들이 있어요. 특별히 아프신 분들, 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은 제가 정말로 제 기준에 제 기준에 정말 저렴하게 기도를 해주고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도 우리가 성불이라는 덕을 봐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욕망을 위해서 기도를 할 때는요, 당연히 비싸죠. 당연히 비싸요. 건물적인 거, 건물 아니면 내 욕망. 욕망이 뭐예요? 내 자녀의 안위, 자녀의 학업 이런 거. 여러분 제가 공부를 하는데 왜 아슬아슬하게 어떤 특정한 시험 떨어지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제 그분들 기도비 얼마 받을 것 같아요? 좀 진짜 몇천만 원 받아요. 그런데 아프신 분들한테는 일, 굿을 하려면, 굿을 하려면 의뢰에 맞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보통의 굿 가격이 발생이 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추가해서 뭐 조상들이 들썩거리거나 신까물일 때는, 신기가 센 집안에서 누가 아프다 그럴 때는 제가 두 번, 세 번 요렇게 시키기는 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보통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한 번, 많아야 두 번 시키고 끝내거든요. 그리고 그, 그 다음에 기도비로 돌, 기도하는 걸로 돌려요. 그런 분들 중에서 기적을 맛본 분들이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아까도 얘기한 여러분의 욕망을 위해서는 제가 몇 천만 원 받아요. 근데 당연히 안 하죠. 비싸니까. 비싸죠. 왜 비쌀까? 내 욕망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 당연히 비싼 거예요. 구제, 무당이면 구제중생을 해야지라고 하잖아요. 구제중생 하잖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아프신 분들 빌어주잖아. 아픈 분들은 제가, 아니면 여, 여성분들인데 정말로 돈이 없, 왜 신랑한테 막 구박받고 학대받는 여, 여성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제가 초 막 켜줘요. 그러니까 그게 구제중생인 거지. 아픈 사람들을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초 켜주고 기도해주고 굿해주는 게 그게 구제중생인 거지. 여러분들의 욕망을 위해서 초를 켜주는데 삼십만 원 켜준다, 오십만 원 켜준다, 백만 원 켜준다. 그거는 나쁜 짓이에요. 나쁜 짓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모, 모든 사람이 나한테 비싼 돈을 지불해서 굿을 해라, 그게 아니고요. 기도비는 내가 또 싸냐? 아니요, 저 싸지 않아요. 딱 들어보고 요, 요, 여러분의 욕망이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기도비도 몇 천만 원 불러요.
그럴 만한 패기가 없는 분들이 내 욕망, 내 욕망, 그런 패기가, 돈을 지불할 패기와 그런 내가 이 값어치, 사이즈에 대한 피, 패기가 없는 분들이 과연 잘 살 수가 있을까? 근데 이런 분들이 있겠죠. 보현도령님 나는 돈도 없고 뭐도 없는데 정말 잘 살고 싶어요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럼 뭐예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상담하면서 육 개월이든 뭐 삼 개월이든 혹은 일 년이든 돈을 모아서 통장에 오만 원씩 십만 원 따로 모아서 정상 올려라. 그런데 그렇게 얘기했던 분들 중에 제가 제 기억에도 저 그, 그런 분들이 수십 명이 넘거든요. 연락 온 분이 단 한 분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돈 없다고 하시는 분들조차도 정신 상태가 글러먹었고 썩었다는 거야. 정말 돈을 모아서 육 개월에 정말 정말 돈이 없어서 육 개월에 보현도령님 나 초 좀 켜주세요 라고 연락했던 분이 단 한 분도 없어요. 근데 무슨 제가 구제중심을 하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나한테 삼십만 원을 보내줘서 오십만 원, 아니면 정말 그분들이 알뜰히 살뜰히 모아서 백만 원 혹은 삼백만 원을 만들어서 모았어. 그럼 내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보내준 돈에는요, 제가 원가로 다 조상, 조상들한테 다 들이부어요. 그 집의 조상들한테 다 들이부어요. 왜? 아, 이 사람은 당분간 배신을 안 하겠다. 여러분들이 정말 돈을 알뜰살뜰히 모아서 하는, 예를 들어 뭐 삼백만 원 혹은 백만 원을 모았다 그러면 나는 오, 그 백만 원을 재료비에 다 써요. 조상들 옷, 떡, 과일, 고기에 그 백만 원 돈이란 돈에 다 써요. 근데 그렇게 하는 분이 없어. 돈 없는 사람이 선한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신에서 볼 때는. 신에서 볼 때는 비싼 돈을 주고 굿을 하는 사람이 선한 게 아니라 비싼 돈을 주든 저렴한 가격을 주든 아니면 적당한 가격을 주든 신의 말에 토달지 않고 신의 말에 겸손하고 신의 말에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이 착한 사람인 거지 돈 없는 사람이 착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이 얼만큼 진실하게 공을 들이고 정성을 들입니까? 여러분들의 욕망을 위해서는 과감하게 베팅을 하실 분만 저는 손잡, 욕망에 가는 거고, 보현도는 정말 저는 돈이 없는데 건강이 너무 아파요. 그럼 어떻게 해? 돈을 모으셔서 기도하셔라. 나는 그럼 그 돈을 여러분들의 조상을 위해서 다 써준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사월 초파일 앞두고 여러 가지 문의가 많이 오거든요. 가관이라서 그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유튜브 홍수 속에서 여러분들이 워낙 많은 무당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흔히 얘기해서 눈가리가 삔 것 같아. 그러니까 꼴값 떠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 보현도령이랑 대면을 하고 만나고 싶다는 분들은 그런 정신머리로는 나를 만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겸손하셔라. 신, 신 앞에서 예의를 지켜라. 거짓말하지 마라. 자, 그러면서 이 사월 초파일 제가 또 이렇게 앞두고서 얘기를 하는데, 이제 사월 초파일 앞두고 나서 이제 첫 번째 시리즈로 이게 공을 드린다는 것의 의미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정말로 어 이제 부처님의 말씀, 그러니까 초기 경전에 가서 제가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한국 불교가 얘기하는 대승경전은, 대승경전은 물론 일리가 있는 말이지만 반은 거짓말이에요. 반은 진실이고 반, 뭐냐면 대승경전, 경전이, 한국 불교가 얘기하는 대승경전이 성립된 거는 초기 경전의 어떤 한 부분을 따라서 부처님이 어떤 이렇기 때문에 근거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앞으로 올 일 년, 일 년 내내 제가 뭐라고 해서 명상도 얘기하고 이런 종교적인 거 얘기 많이 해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초기 경전에서만 제가 여러분들을 얘기해 줄 거예요. 그러니 어, 이 우리가 얘기한 여러분들이 절에서 읽고 기도하고 하는 대승경전은 본인들의 기도를 위해서 쓰는 거는 상관없지만 이 글을 보시는 분들의 스님들이 볼 때는 서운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 이게 문학적으로 역사적으로 별 쓸 가치가 없는 책이다. 쓸모가 없다고 하는 건 좀 오바고 그 정도의 가치는 없다. 그러니까 정정해 드릴게요. 쓸모는 있지만 쓸모는 있지만 쓸모는 있지만 그 정도의 가치는 없다. 예. 대승경전이 성립된, 성립된 거는 부처님의 한 말씀을 근거로 인간의 상상력, 상상력에 의해서 확장돼서 편집된 책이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문학적으로 역, 그, 별로 그만한 값어치는 없다. 종교적으로 내가 그 경전을 읽고 정말 신심이 생겼고 부처님에 대한 말씀을 더 이해를 잘했고 내 마음이 평안해졌다라면 종교적인 의미는 있, 있으나 있겠으나 역사적으로 문학적으로는 별 가, 값어치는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올해는 초기 경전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올릴 거예요. 자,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제 공을 드린다는 거 연속해서 계속 이렇게 나가니까요. 어, 이렇게 어, 많이 어, 보시기 바라겠고, 어, 보현, 보현도련 이제 일 년 기도 하실 분들은 계속 신청 받으니까요. 어, 계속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어, 특별히 제가 오월 달에는 또 방생 기도를 하려 합니다. 하려 하니까 어, 일 인당 오십만 원입니다. 방생 기도는. 그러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하고, 어, 현장에 와서 하고 싶다 하신 분들도 가, 가능해요. 자, 올해 방생기도는 이제 코로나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제가 현장에서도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 기도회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양력 오월 달쯤에 한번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방생 기도회에 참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강릉에서 할 예정이니까요. 어, 일 인당 오십만 원 참석하시면 어, 가능해요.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신청, 신청 바라겠고, 어, 오십만 원 안 되면 뭐 도련님 제가 돈이 이거밖에 안 돼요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건 정성이니까요. 자, 그렇게 하시고 어, 많은 참여 바, 있으시길 바라겠고, 또 다음 영상 있으면 바로 올려드릴게요.